응답하시니 너는 어느 곳에 있든지 주를 향하고 주만 바라보지라. 하나님 사랑의 눈으로 너를 어느 때나 바라보시고 하나님 인자한 귀로서 언제나 너에게 기울이시니 어두움에 밝은 빛을 비춰주시고 너의 작은 신음에도 응답하시니 너는 어느 곳에 있든지 주를 향하고 주만 바라볼지라. 하나님의 사랑을 사모하는 자, 하나님의 평안을 바라보는 자, 너의 모든 것 창조하신 우리 주님이 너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하나님께 찬양과 경배하는 자, 하나님의 선하심을 닮아가는 자, 너의 모든 것 창조하신 우리 주님이 너를 자녀 삼으셨네. 하나님 사랑의 눈으로 너를 어느 때나 바라보시고 하나님 인자한 귀로서 언제나 너에게 기울이시니 어두움에 밝은 빛을 비춰 주를 향하고 주만 바라볼지라. 하나님 사랑의 눈으로 너를 어느 때나 바라보시고 하나님 인자한 귀로서 언제나 너에게 기울이시니 어두움에 밝은 빛을 비춰주시고 너의 작은 신음에도 응답하시니 너는 어느 곳에 있든지 주를 향하고 주만 바라볼지라. 하나님의 사랑을 사모하는 자, 하나님의 평안을 바라보는 자, 너의 모든 것 창조하신 우리 주님이 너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하나님께 찬양과 경배하는 자, 하나님의 선하심을 닮아가는 자, 너의 모든 것 창조하신 우리 주님이 너를 자녀 삼으셨네. 하나님 사랑의 눈으로 너를 어느 때나 바라보시고 하나님 인자한 귀로서 언제나 너에게 기울이시니 어두움에 밝은 빛을 비춰주시고 너의 작은 신음에도 응답하시니 너는 어느 곳에 있든지 주를 향하고 주만 바라볼지라. 하나님 사랑의 눈으로 너를 어느 때나 바라보시고 하나님 인자한 귀로서 언제나 너에게 기울이시니 어두움에 밝은 빛을 비춰주시고 너의 작은 신음에도 응답하시니 너는 어느 곳에 있든지 주를 향하고 주만 바라볼지라. 죄악된 세상을 방황하다가 천국과 지옥도 나는 몰랐네. 고집대로 영죽을 험한 세상이 왜 그리 더러운지 이제야 아네. 불 속에라도 들어가서 불 속에라도 들어가서 세상에 널리 전하리 주의 사랑을. 탕자를 살려준 주님 말씀에 죄인의 두 다리 묻어 두었네. 아들이여 일어나 내 손을 잡고 남은 몸 모든 영혼 바치라네. 불 속에라도 들어가서 불 속에라도 들어가서 세상에 널리 전하리 주의 사랑을. 하나님이 칠월 삼십일 날 제가 왔잖아요. 무엇을 말씀하셨는데 저보고 누구를 고소하라고 했습니다. 고소장을 쓰라고 그랬어요. 그런데 저 그거 잘못해서 안 했거든요. 고소장을 쓰지 않게 되면은 어떤 어려움이 올 거라고 했어요. 제가 지금 그거 겪는 거예요. 권목사, 그런데 우리는 어떤 어려움을 겪더라도 고소장은 못 쓰겠다 해서 지금 이렇게 겪고 있는 거예요. 권 목사님을 통해서 하신 하나님 말씀이 하나도 안 틀려요. 고소장을 쓰라고 했거든요. 내가 눌려 죽는 것 같았어요. 그리고 몇 가지 이야기했는데 그걸 못 지켰어요. 송권사님 같으면 벌써 끝냈을 거야. 못했어요. 그리고 이번에도 하나님이 정, 참 이상해요. 저 오늘 많이 아팠거든요. 막 이렇게 어, 십오 분을 내가 못 걷더라고. 막 그리고 여기서 막 토할 것 같고요. 그런데 이렇게 와서 저 오는 동안에 그냥 죽어서 왔어요. 그냥 자고 왔는데 어, 이렇게 와서 이렇게 서면 또 서져요. 그러니까 요 시간은 딴 시간이야. 하나님 붙잡는 시간인데요. 하나님 말씀하셨어요. 고소장을 써야 되고 그걸 안 쓰게 됐을 때 어떤 어려움이 온다는 얘기를 하셨어요. 지금 그거 겪는 겁니다. 무섭게 겪는 거죠. 하나님이요. 아, 글쎄 분명히 메시지를 제가 다 받았거든요. 그저께 밤에 여기서 잘 때. 난 그걸 딱 믿고요. 말씀도 굉장히 은혜로웠어요. 아까 아무리 열어봐도 없어요. 근데 분명히 세이브 해놨는데 없어요. 다시 하나님 주셨는데 제가 무슨 생각을 하느냐면 지금 최고의 끝자리에 와 있어요, 지금. 근데 여기서 하나님은요, 이 전체 중에서 한 사람만 믿음으로 끝까지 포기하지 않으면 그 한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 역사하세요. 꼭 누구가 알리라 할지라도 누구 한 사람이 끝까지 여기서 생명을 걸겠다. 그러니까 이제 우리 인생은 모든 것이 다 테스트예요. 훈련이에요. 이번에도 훈, 테스트를 하셨다 그러더라고요. 다 떨어졌어요. 그러니까 여러분 전체를 테스트한 건 아니고 하여튼 장로님하고 저하고는 떨어졌어요. 떨어졌다고 그러시더라고요.
이게요, 어, 테스트라는 것이요, 하나님께서 그러니까 또 걸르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꾸 걸르는 거예요. 이 교회는 자꾸 사람을 걸르고 걸르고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자꾸 믿음으로, 왜 그러죠? 맞습니다. 아까 말씀하신 대로 하나님 돈이 없어. 이 조그만한 교회에서. 그게 아니고 하나님께서 지금 큰 계획이 있어요. 근데 그것을 감당하려면 이런 훈련과 테스트를 통과해야 되잖아요. 수년 전에 제가 그때 사선 끝에 있었거든요. 몸이. 그, 그 상태가 지금 돌아온 거야. 그러니까 이게 막 아까 우리 똑같이 밥 먹었잖아요. 지금. 다 써, 다 써. 다 써요. 밥은 모래 갖고 써요, 써. 써. 그러니까 이제 사선 끝에 와 있는데 누구 한 명이라도 여기서 믿음으로 끝까지. 그러니까 이번에 합격한 사람은 하나고 나머지 몇 명을 건드려 봤는데 다, 다 떨어졌대잖아요. 누가 떨어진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내가 떨어진 것이 중요한 거예요. 정말 불가능하다. 네, 이번에는 진짜 생각했거든요. 어떻게 길이 없다. 막 렌트 밀려있죠. 막 쫙쫙쫙 밀려있는데요. 가만히 제가 정신줄을 놓으면은요, 어떻게 해야 될지를 제가 몰라요. 가만히 있어봐. 다 나가봐. 저 밖으로 다 나. 가만히 생각을 좀 해봐야 되겠다. 그러니까 믿음이잖아요. 믿음으로 하고자 할 때는 두들기면 되는데 생각했던 것이 이번에도 역시 꼭 될 줄 알았는데, 그러니까 이제 그 이건 서로의 대화 속에 잘못 이해된 것들 때문인데요. 그것까지도 하나님이 이제 아, 예. 하나님이 끊임없이 우리를 지금 테스트하시고 또 흔들어 보시고 또 흔들어 보시고 막 돌리시는구나. 제가 더 확신을 했어요. 아, 이거는 하나님께서 우리의 믿음이 있는가를 지금 보고 계시는구나. 믿음의 테스트구나. 결국에 무슨 테스트다? 믿음 테스트입니다. 그래서 우리를 지금 믿음으로 끌어올리려고 하시는 거예요.
제가 어떤 분에게 여기를 오는 것은 쉽지가 않습니다. 근데 하나님이 여러 번 저한테 십일조를 먼저 내세요. 여러분, 그 사람이 들을 때는 황당합니다. 아, 결국은 돈 얘기를 하는구나. 이렇게 들을 수가 있잖아요. 근데 네 보물이 있는 곳에 마음이 있다고 십일조를 먼저 던졌을 때 하나님께서 이제 갈 수 있도록 길을 여신다는 거죠. 근데 듣고 안 듣고는 이제 본인의 하여튼 뭐냐면요. 어, 예물의 비밀이 다야. 그게 다더라고요. 결국은 어쩔 수가 없어요. 예물을 던진 자가 하나님께서 그 자를 붙잡고, 아, 이게 그렇더라고요. 목회했기 때문에가 아니고 마이크를 잡았기 때문에가 아니에요. 제가 이번에 처절하게 또 느꼈습니다. 예물의 모든 비밀이 있구나. 그래서 남은 여생은 더욱더 예물 올리다 가야 되겠다. 이 마음이 더 진해졌어요. 죽을 수도 없어. 이제 예물을 올려야 되겠다. 이건 누구를 위해서가 아니에요. 노아 보고 그랬잖아. 너와 내 가족을 위해서 방주를 지으라고 그랬잖아요. 여러분, 신앙생활이요? 우리 개인입니다. 나와 내 후손들, 내 천대를 위해서 내가 지금부터 남은 여생에 어떻게 고통을 겪더라도 눈물로 씨를 뿌리게 되면 기쁨으로 단을 거두는 일이 생겨요. 꼭 애를 안고 안 해도, 그쵸? 어려서부터 호되게 하나님께서 왜 라헬을 일찍 데려갑니까? 요셉 때문이에요. 요셉. 데려가야 돼요. 라헬이 죽어야 됩니다. 그래야지 요셉은 웅덩이에 빠지고 그 편애하는 곳에서, 그 안락한 곳에서 빠져나와야 돼요. 왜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렇게도 볶아칩니까? 무섭게 볶아칩니까? 장로님 아까 이러시대요. 참, 송권사님도 너무 고생이 많으시다. 상급은 많지만 이게 웬일인가 그랬더니 장로님 하시는 말씀, 정목사보다는 고생이 아니래요. 사실은요, 예물 메꾸는 것 외에는 하나도 어려운 일 없습니다. 몸으로 하는 거 뭐가 어렵습니까? 고통은 좀 스럽지만 상급으로 올라갑니다. 근데 제가 이번에 봤습니다. 진짜 하나님이 주시는 기회를 놓치게 되면 다 놓친다는 것을 내가 이번에 봤어요. 다 놓치는구나. 하늘의 신령한 복을 빼앗기면 하늘의 신령한 복 플러스 땅에 기름진 거 다 놓치는구나. 하, 이래서 더욱더 끝까지 달려가야 되겠다. 목회를 하고 있기 때문에가 아니에요. 저희들은요, 이 한 주간에 생수의 강물이, 너희가 나를 믿으면 너희 배에서 생수가 흘러 넘친다고 했습니다. 생수가 흘러 넘치는 것이 아니라 고통스러웠습니다. 정말 어, <laughs> 가면 갈수록 왜 이렇게 고통스러운 것 같죠? 이게 지금 뭐냐면 곧 있으면 이제 날이 새요. 곧 있으면. 생수의 강물, 강물이 우리들의 인생에 넘쳐나도록 하기 위해서는 어쩜 이럴 수가 있습니까? 말씀대로 갑니다. 이 육신의 시간을 죽으면 죽으리라는 각오 없이는 천국 준비할 수 없어요. 목숨 내놔야 됩니다. 두 번째, 육신대로 살면 반드시 죽을 일이 찾아와요. 사망의 것이 찾아옵니다. 그래서 육신을 쳐서 복종시킬 수 있는 하나님의 영으로 충만케 되어지는 일에 모든 스케줄을 집중해야 돼요. 불순종을 순종으로 개혁시키는 변화예요. 참 제가 아까 하나님 다 아시고 다 아시고 하나님은 싸울 수 있도록 다 이렇게 다 아시고 믿음으로 이렇게 일어날 수 있도록 준비도 시켜놓고 하나님 모든 것 하나님이 하시는구나. 본인만이 갖고 있는 비밀이 있어야 합니다. 이게 영적 근력을 갖추는 비밀이 있잖아요. 계속 예물을 던지게 되면 어떻게 되느냐면 자신하고 관계없이 영적인 힘이 생겨가지고요. 세상의 죽음 앞에 초연해집니다. 그것은 어떻게 그럴 수 있느냐? 그건 뿌린 자만 가지고 있는 힘이에요. 시간을 두고 아버지와의 교제를 깊이 가질 수 있는 비밀입니다. 네 번째는 용서할 수 없고 이해할 수 없는 모든 것들을 쓸어낼 수 있는 용기예요. 여러분, 아버지가 나를 용서할 수 있도록 주변의 사건, 문제 사람을 통하여서 아버지 앞에 서야 됩니다. 정말 어이없는 일들이 있어요. 그러나 또 하나님 앞에 서야 되는 겁니다. 내 의를 철저히 버려줄 수 있는 세상 사람과 다른 시선으로 모든 것을 볼 수 있어야 됩니다. 다섯 번째는 뭐냐면 아버지만 바라야 돼요. 아버지만. 아버지에게 간구하고 아버지 의지하고 아버지로 도배되어지도록 생각과 마음과 정신 속에 아버지의 약속, 언약이 담겨져야 됩니다. 여러분, 우리가 세상과 내가 보여지지 않을 정도까지 보혈로 닦여져야 돼요. 이 보혈이 흘러 넘쳐서 하, 아까 그렇게 죽겠는데 기도할 때 막 춥게 할 때 보면 막 귀신이요, 막. 여러분 진짜 귀신이 있어요. 그러니까 보세요. 같이 기도하는데 옆에 사람이 하품하죠. 그러면 그 하품이 옮겨지는 거 아세요? 그러면 그 사람 하품하면 나도 하품하는 거예요. 그런데요, 막 기도할 때 옆에 사람이 하품하죠. 귀신 나가는 하품은 나한테 옮겨지지 않아요. 그건 귀신이 나가는 겁니다. 귀신이 나갈 때 하품으로 나가고요. 방구로 나가고요. 트름으로 나가고요. 막 나가요. 천국을요, 자꾸 자꾸 그리면서 상상해 나가도록 해야 합니다. 왜냐하면요, 천국은 가면 이 땅에서보다도 훨씬 더 구분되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희생, 헌신, 충성에 올인되어져야 합니다. 보이는 세상에서 보이지 않는 천국을 그리며 바라며 준비되어지기에는 그렇게 쉬운 일이 아니에요. 싸워야 됩니다. 이 싸움은 누구하고 같이 싸우는 것이 아니라 혼자 스스로 해내야 하기에 싸우